요즘 아침 저녁 기온이 떨어지면서 보일러 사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여름이 지날 때는 전기요금, 겨울이 오면 난방비가 걱정거리인데요. 난방비 부담을 줄이는 건 사용법에 달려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겨울 난방비 줄이는 방법 꼭 확인하세요. 먼저 겨울철에도 반드시 환기가 필요합니다. 실내 온도를 유지하려고 창문을 꼭 닫고 있으면 결로가 생기고 곰팡이 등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하루 오 분에서 십 분, 한두 번의 환기는 건강을 위해 꼭 챙기세요. 그리고 보일러와 가습기를 함께 사용하면 난방비 절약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가습기 덕분에 실내 습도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되면 체감 온도가 일에서 삼 도 높아져 난방 온도를 일에서 이 도 낮춰도 덜 춥게 느껴집니다. 보일러 가동 시간이 줄어드니 자연스럽게 에너지 소비도 감소합니다. 단 습도가 높을 땐 곰팡이 발생에 유의해주세요. 외출을 할 때는 보일러 외출 모드 활용이 중요합니다. 장기 외출 시 외출 모드를 설정하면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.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. 기본 온도만 유지해 에너지를 아끼고 집안 배관 동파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단기간 외출이라면 외출 모드 대신 실내 온도를 이 도에서 삼 도 낮춰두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. 보일러 모드는 집 단열 상태에 따라 선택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단열이 잘 되는 집은 실내 온도 모드가 효율적입니다. 겨울철 적정 온도는 이십 도, 일 도만 낮춰도 칠 퍼센트까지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단열이 잘 안 되는 집은 온돌 모드가 적합합니다. 바닥 난방수의 온도를 기준으로 작동해 바닥부터 따뜻함을 오래 유지해줍니다. 온돌 모드 온도는 오십에서 오십오 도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문풍지, 방풍커튼, 매트 등을 활용해 창문과 바닥의 열 손실을 막아주면 실내 온도를 이 도에서 삼 도 더 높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만 실천해도 겨울 난방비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올겨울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독은 화면 두 번 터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